뮤지가 라디오에 강해요. 자꾸 웃음이 나오니까 그런데 음. 음악만 들으면 목소리가 좋기 때문에 어
너무 좋지.
와, 노래 너무 좋다.
그래 됐지?
어.
어? 됐지 이 정도.
이게
아, 마음에 걸렸어?
와, 진짜. 와, 마무리 봐.
앞으로 주구장창 라디오, 라디오만 하라. 어? 그냥 얼굴 드러내미지 말고.
음악성은 너무 좋고 노래도 너무 잘해요 사실.
최고지. 뮤지가 이제 좀
그럼
그니까, 그 뭐가 문제인데?
얼굴 좀 이제 웃기지 우리가 봤을 때.
아니야, 근데 내가 뮤지랑 그냥 짧게 짧게만 보다가 요즘에 밥 먹고 막 녹음하고 이러면서 봤는데 눈이 엄청 예쁘게 생겼어.
가스라이팅 확실하게.
내가 봤을 때 거의 종교인데 지금.
아, 진짜. 아, 돌겠어!
누나 괜히 돈, 돈 주고 그러지 마.
하여튼 이 노래 이 노래 상민이 결혼식 때 꼭 불러주고 싶다. 어. 별로였던 것 같아.
야, 중년이네.
이제 교우관계. 음, 교우관계 먼저 지영이.
아?
아, 너무 예쁜 걸 적어놨어요. 하임이라고.
네.
어.
<laughs> 여덟 살 올해 입학했어요.
진짜?
초등학교. 시간 빠르지?
와, 금방 애기들 금방 크는구나.
어. 아, 이제
아니
그니까 시간 빨라.
학부형 됐네.
맞아요.
뮤직비디오 찍는 날 놀러 왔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그치.
그때 놀러 왔었어.
어.
그래, 우리 지금 지영이랑 얘기하고 있잖아요. 갑자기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면 뭐 어쩌라는 겨.
이제 뭐 자신감이 붙었네. 타이밍 그건 네가 딱 판단하는 거야.
여기 아는 형님이 아니라 조롱 형님인 거야.
판단하는 거야.
와.
하임이 어때? 그럼 여덟 살 되면 말도 잘하고 그럴 거 아니야.
아주 어렸을 때보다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아. 말도 통하고 그리고 하임이한테 좀 배우는 게 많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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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내가 이제 어른이 되고 난 다음에 생각하지 못했던 굉장히 순수한 접근들 있잖아. 이제 차를 가지고 아빠랑 하임이가 세차를 하러 갔어.
어.
그래서 다 하고 나왔는데 비가 온 거야. 그래서 아 남편이 막 아 왜 오늘 세차한데 이럴 때 또 비가 오냐 막 그랬어. 그랬더니 하임이가 그냥 운이 없었다고 생각해.
그치.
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거를 기, 어, 기분 나빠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어, 오늘 좀 운이 안 좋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런 말을 쓴다고? 긍정적으로.
와, 애가. 그러면은 엄마가 이제 이십오 주년인 것도 알 거 아니야.
뭐 많이 배우지.
그 엄마 뮤지 삼촌이랑 같이 음악해. 그러면 하임이가 운이 안 좋았다고 생각해.
아니 하임이가 지금 엄마가 어?
안 끝나, 안 끝나. 아니, 난, 아니, 나 모르니까.
야, 자, 그날.
너 오늘 이거 집에 갈 때까지 하는 거야.
야, 근데 아 내가 알고 있...
아니야, 나 너무 웃긴 게 이 누나 얘기 끝나자마자 이 이럴 거라는 걸 딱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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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로.
그래. 이, 이 방송 나가기 이, 이 녀석을 해줘.
내가 알고 있었지만
이 녀석을 해가지고 너무 네 마음대로 멘트 그런 거 하면 안 돼.
네?
아, 왜 갑자기?
어차피 다 촬영 중인데 그 뭐 이거 다 해가지고 다 네 마음대로 하는 거야.
갑자기?
어, 자유분방해졌네.
오늘 근데 뮤지가 하나 건진 게 있어. 확실하게 이건 우리만 아는 건데 뮤지가 호동이한테 제대로 인정을 받은 거야. 어. 왜냐면 이 정도로 누구한테 까지 않거든, 절대.
어, 왜 까는 거야 그러면?
어, 데리고 다니려고?
아니 친하니까 <laughs> 이제 내가
아, 데리고
이제
내가
다니라니 무슨.
이제 데리고 다니려고.
내가 너를 굉장히 가깝게 생각한다는 얘기지.
너 이제
근데 나는 호동이 형이 너무 편해.
근데 나 같으면 이런 소리 안 듣고 차라리 관계 안 맺는 게 낫지.
그지, 아예 안 보는 게 낫지.
아니, 하임이가 아, 우리 엄마가 유명한 가수라는 거 알아?
그럼 알지.
알 것 같은데 이제.
이십오 주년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이십오 주년이라는 거는 모르는데 어쨌든 가수를 오래 한 유명한 사람이다 이런 이 정도는 알지.
엄마 노래도 알아?
알지. 내, 어, 내 공연 리허설도 오고 내
어, 노래를 들으면 알아?
이거.
귀에 캔디 대시 제일 좋아해.
와, 너무 귀엽다.
아, 어, 다 아네, 웬만한 유명한 거고.
사랑하네도 알고. 어. <laughs> 맞떴어.
뭐야 저거.
음, 저기 있나 봐.
뭐 이제 우리는 이 정도야?
물어보세요. 어.
너네는 나 놀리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구나.
아니, 스키장에서 하임이 때문에 놀, 놀란 적이 있어?
아!
하임이 왜 상급에서 타고 내려왔어? 혼자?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왜 놀래?
어, 그랬으면 좋았을걸. 아니 그 스키장을 가는 길에 휴게소를 들르잖아. 팬분들이 사인을 해달라고 한 거야. 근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았어. 차도 많고. 그래서 내가 아이가 위험할 것 같아서 사인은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그러고 딱 가려고 그랬어. 애기 손을 잡고 있었고. 근데 하임이가 내 손을 딱 놓더니 엄마 나 여기 딱 서 있을 테니까 사인해드리고 사진 찍어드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어떡하면 좋아.
하임 입장에서 엄마가 진짜 실망스럽겠다.
그치. 엄마. 하임 입장에서 아, 우리 엄마 완전 연예인병 제대로네. 이러지. 아니, 아니 사인해 주는 게 뭐 그렇게 바꾸라고.
아, 진짜 비싸게 구네.
그러니까 아, 엄마, 엄마 천년만년 사랑받는 게 아니야.
아, 나 내가 민망할 정도로. 어? 엄마 뭐야?
엄마 이렇게 엄마 사랑해 줄 때 잘해.
저, 저, 내 하임이 정말
나 가자, 가자, 가자.
야, 나...
저런 저러다가 우리 엄마 한 방에 가는데.
나 솔직히 나 요즘에 진짜 욕 안 하거든?
어.
나 여기서 욕 지금 한 세 번 참았어. 어, 진짜 이따 할지도 몰라.
아니, 하임이한테 노래 지적을 받았어?
어, 아이브 언니들을 되게 좋아해. 뉴진스랑. 그래서 내가 하임이한테 들려주려고 아이브의 After Like를 연습해서 녹음을 했어.
오, After Like.
그래서 들려줬어. 그랬더니 어떤 부분을 보고 드누르면서 촌스럽다는 거야.
어, 상처되는 텐데 그러면.
어, 아니, 나 상처는 안 받았는데 난 얘 귀에 놀랬어. 내가 들어도 그 부분이 그 아이브 애들하고 좀 약간 리듬이 달랐거든. 근데 그거를 얘가 You and I is more than like all time to all time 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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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데
어, 어느 부분이었어?
음.
있잖아. 그런 데가 달랐던 거야.
누나가 하니까 국거리 장사이 되네.
<laughs>
예, 예. 누나가 할까?
나만 당할까 봐 되게 외로웠었는데 위안이 되지.
안 그래.
마음이 편하네.
우리는 공평해.
아, 이게 순서가 내가 먼저였던 것뿐이구나.
지영이랑 동급이 됐어.
아.
공평해.
지영이는 가수인데 노래로 깔고 있잖아 지금.
먼저 맞았을 뿐이야.
내가 옆에서.
아니 근데 하임이가 그럼 여덟 살 남자친구가 있어?
여덟 살. 남자친구가 있어.
어? 어?
네 살 때부터 만났던 친구인데 남자친구가 눈이 조금 안 좋아서 안경을 썼는데 안경 쓴 걸 보고 하임이가 완전 뻑이 간 거야.
와.
어, 그랬는데 이 친구가 아빠 일 때문에 영국으로 이제
그치.
어머.
어, 가버렸어.
어.
그래서 이제 롱디를 하게 된 거야.
너무 롱디 아니야?
어.
어, 롱디를 하게 됐는데 설 지나고 시간이 생겨서 우리가 영국을 갔지.
아, 진짜?
어, 왜냐면 그 부부하고 우리 부부도 친해.
어.
와.
어, 그래서 영국에 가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왔어.
대단하다.
나.
그 영국에서 만났더니 오랜만에 만났더니 뭐래? 똑같아? 쑥스러워해?
쑥스러워하더라고. 나는 진짜 반가워할 줄 알았는데 둘 다 쑥스러워해.
어.
어머, 서로 너무 좋아하나 보다.
어, 쑥스러워하고 나한테 하임이가 부탁을 한 번 해서 자기가 여기 있는 동안 그 애기 이름이 하진이거든? 하진이랑 딱 하루만 같이 자게 해달라는 거야.
어, 영국에서.
어, 그래서 하진이 엄마랑 하진이랑 하임이랑 셋이 같이 잤지, 하루.
너무 좋네.
아니 근데 보통 엄마들은 아유 그래 우리 딸 연애 뭐 이런 거 응원하고 그러는데 아빠들은 이거 못 참거든. 그때 인교진 형 그래서 막 딸 얘기하면서 엄청 울고 그랬어.
아빠, 나도 나중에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아빠는 그때 뭐라고 말해줄 거냐고. 딸이 이제 그런다고. <laughs> 그런 게 슬픈겨.
오, 갑자기?
걔는 원래 자주 울어.
진짜로?